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거거복시와 이 여기를 이 하면 돈 준다고 해서 오긴 왔는데 좀 이상한 데 같아요, 솔직히.
아, 솔직히 여기 장난감 공장인데 뭐 이상한 괴물만 있어요.
그러니까 좀 못생겼어요. 그리고
응? 뭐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잠깐만요. 저게 뭐예요?
잠깐! 잠깐!
잠깐.
저게 뭐예요? 빨리 튀어요!
저거 튀어야 돼요.
아, 저 괴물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튀어요.
아, 일단 튀자, 튀자.
예, 여긴 제 모르니까.
아니, 이거 알바하면 돈 준다고 해서 왔는데 씨.
아유, 여기 돈 많이 준대라서 왔는데
잠깐만. 왜 하수구까지 뛰어온다.
이제 안 온다요?
안 온다, 안 온다.
아, 빨리 가. 여기 지뢰는 왜 있어요?
서프 뭐라는 거야? 나는 영어 못 읽는데. 여기 <laughs> 밑에 너무 살벌한데.
아!
안돼, 거거복시 죽었다가 살아났어. 뭐야? 너무 살벌한데?
여기
환풍기 타면 위로 올라가지네. 잠깐! 으악! 이거 낙사 플러스 가시 때문에 너무 아픈데요? 한번 멈췄다 가야 되나 이거?
저 또 죽었어!
거거복시 계속 죽는다. 아, 이 지뢰는 계속 피해 다녀야겠다.
드디어 환풍구다.
아니, 진짜 월급은 안 주고.
아니, 여기 그냥 힘들라고 주는 것 같아요. 에휴, 거거복.
오! 오, 톰라 진짜! 비명소리가 너무 무서워. 여기 어디야 대체?
네, 그러니까요. 지뢰 밟으면 근데 어떻게 돼요?
네가 밟아봐. 난 안 밟을 거야. 수고야.
님이 밟고요. 수고요.
아니, 안 밟을 거예요.
아! 살았다. 이.
뭐야 여기.
에이냐. 으아야! 뭐야? 저 전기톱 뭐예요?
사다리를 가져와 돈. 아니, 사다리를 가져와 돈 받으라는데. 야, 들 수가 있구나. 이렇게 내려놓고 가자.
아, no! 저 또 죽었어요.
게임기다. 아니, 내가 게임 겁내 잘하는데 내가 실력 좀 발휘해야겠다.
님 게임 못하잖아요.
잠깐만. 옆에서 뭔가 오는데요? 아니, 딱 봐도 이게 점프맵 해야 되는구만. 잠깐만.
저도 일단 게임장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저 뭐야?
아, 근데 게임
누르면, 쟤 멀어져, 멀어져, 멀어져.
어미!
환풍구다. 슛! 잠깐만. 그 전에 따라잡힐 것 같은데요? 나는 죽지 않아! 오! <laughs> 깼어, 깼어.
아! 난 또 죽었어잉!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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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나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야?
거겁씨는 아직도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저 아직 게임기에도 못 갔어요.
뭐지? 주사위 가자.
아!
아, 잠깐만, 깔아 뭉개졌어. 아, 이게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번 그냥 떨어졌네. 나 실력 왜 이래.
근데 여기
찌강이니 그래서 한참 기다렸다가 다시 가는 거지.
뭐야 이거? 나는 콩을 I N. 아무튼 나는 콩을 좋아해인가?
다시 가는 거야, 다시.
나는 콩을 좋아해.
그냥 애초에 여기로 갔으면 되는 거야.
나는 예? 뭔 소리예요?
아, 아니에요. 님은 몰라도 돼요. 잠깐만.
자, 일단 이 버튼 눌러서
잠깐 미안해. 됐네, 됐네. 어쨌든 됐죠. 아, 이거 하면.
자, 일단 사다리를 들고 일단 올라갈게요.
이거 뭐지?
자, 이렇게 점프해서 들어가주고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내가 유탄이 됐어.
보자. 저 이제야 게임기가 있어요. 놀이.
거북씨는 이제 그거 됐다.
예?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쉬운데요, 이거. 출구를 일단 가자. 왜 안, 아, 저 버튼. <laughs> 잠깐만. 버튼을 눌러봐야 되는구나!
Oh, shit!
된장찌개. 휴. 맞아. 쑥.
Oh, shit! 먼저 거기, 근데 거기가 끝이에요?
여기로 가. 근데 그냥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왜 그냥 여기로 가도 됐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갑자기. 스피드 됐다 빨라졌어.
Oh, shit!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이해해버렸음. 죽었다, 이제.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쑥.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안 돼, 잠깐. 안 돼, 잠깐만. 젠장.
뭐야, 환풍구 뭐야?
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하지만 나는 이제 감을 잡았죠. 이제 니네 죽었다.
바로 이리하게 끝났죠? 레이저인가요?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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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오, 요, 잠깐.
이거 뭐야?
오, 풀렸어, 풀렸어.
주사위가 굴러갑니다. 아무도 안 물고 있는데 소름.
오, 엘리베이터. 뭐야?
점프? 아우, 쉣! 저 아무것도 안 밟았는데, 이거.
잠깐만. 아, 여기서 깨고 나간 게 찐 컨셉인 거야?
쉬어.
아, 진짜 이건데? 이야, 이거 바주카포가 들려있구나. 그럼 이제 얘를 때리라는 거겠지? 뭐야?
아우, 쉣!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잠깐만. 살려주세요. 이거 바퀴에 갈릴 수도 있는 거야? 아, 하지만 나 이 공략법 찾았죠? 이렇게 좌우로 걸어다니면 하나도 안 맞는다고. 이 바퀴 밀어주겠어.
뭐야?
해보자, 해봐라, 해봐라.
사다리가 더 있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분명 다 피한 줄 알았는데.
이게 뭐지? 아, 뭐야 이거 뭐야?
이런 셋, 둘, 넷, 둘, 다섯.
줄에 밟으면 퍽
어, 잠깐만. 버거벅스는 다른 데서 고통받고 있고, 잠깐만. 뒤에 머리.
어디는?
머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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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우와! 내 몸이 갈기갈기.
아우민!
바퀴만 노려주지. 아니다, 몸통 노려야겠다, 이거. 쏴보시지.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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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아, 나 다 맞았어.
열렸다.
과연 내가 이렇게 죽었다. 나를 감히 죽여?
저 뭐야? 아, 야, 나 이거 아니지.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나를 죽인 대가는 너의 죽음으로 갚아라. 여기 하나 때려졌죠? 너 이제 죽었어? 하하, 너 죽었죠? <laughs> 티베인까지 완벽.
여긴 어디?
아, 여기 문 열렸네.
오, 쉣.
아, 갑자기 느려졌어. 아, 오. 오케이, 이렇게 점프하라는 거지?
이게 맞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안 돼.
튀어.
돈을 줘야지. 아, 진짜 알바하러 왔는데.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숲이 풍성해? Toy shop? Mr. Hafiz toy shop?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컨트롤해요?
아, 그러게요.
아, 당신 알잖아요.
아, 다시는 여기 안 올 거야. 아, 아주 그냥 힐링을 해야겠다, 난 여기서. 아, 얘네 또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게요.
<laughs>
거거복 씨는 이제 여기 영원히 갇히세요.
아, 돼.
어? 이거 사다리인가? 여기 한번 끝까지 올라가 봅시다.
아, 저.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거거복 씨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좀 두고 가지 마세요.
두고 갈 거예요. 위에 뭐가 있는지 저는 꼭 확인을 해야겠어요, 이거.
아, 진짜 이거 못해요!
할 수 있어요. 님이 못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씨, 잠깐만. 왜 갑자기 떨어지는 거지? 아, 거거북 씨.
저 이거 어떻게 해요?
잘.
아니, 이거 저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모르는데요.
아, 아주 잘해요. 아주 잘. 당신의 시간. 562. 아, 총각? 나 의외로 빨리 깼네.
저 됐어요.
오! 오, 1위다, 1위! 오!
1위예요? 저는 몇 위일까요?
나 아무도 없었어.
전 몇 위일까요?
당신 100% 2위. 왜냐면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laughs> 아, 그렇구네.
부썸이라서. <laughs> 나 왜 저래? 잠깐만. <laughs> 나 말이 왜 저래? 어쨌든 거북 씨는 여기 영원히 갇히고 저는 아니요.
아, 잠깐만, 저 보스 잡고 있어요!
거북 씨는 여기 갇히고 저는 그 월급을 받았답니다. 끝.